이제 이달 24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여 금식하며 굵은 배옷을 입고 흙을 뒤집어 쓰며 이스라엘의 씨가 모든 타국인으로부터 자신을 분리하고 일어서서 자기 죄들과 자기 조상들의 불법들을 자백하니라. 또 그들이 낮의 4분의 1 동안에는 자기 자리에 서서 주 자기들의 하나님의 율법책에서 낭독하고 또 다른 4분의1 동안에는 자백하며 주 자기들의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그때 레위 사람들 중에서 예수아와 바니와 간미엘과 세바냐와 분니와 세레비아와 바니와 그나니는 계단에 서서 큰 소리로 주 자기들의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그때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간미엘과 바니와 아삽니아 하삼니아와세레비아와 호디아와 세바냐와 보다 희한은, 보다 희한은 이르기를 일어서서 영원 무공토록 주 너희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주의 영화로운 이름, 곧 모든 찬송이나 찬양보다 위로 높여진 그 이름을 찬송할지어다. 주곧 주는 홀로 주시니 주께서 하늘과 땅과 하늘들의 하늘과 그것들의 모든 군대와 땅과 그 안에 모든 것과 바다들과 그 안에 모든 것을 지으시고 그것들을 다 보존하시오매 하늘의 군대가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주 하나님이시니 주께서 전에 아브라함을 택하사 갈대아 사람들이 우르에서 데리고 나오시고 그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셨으며 그의 마음이 주 앞에 신실함을 보시고 그와 언약을 맺으사 가나한 족속과 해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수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주되 내가 말하거니와 그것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고 하셨으며 또 주의 말씀들을 이루셨사오니 이는 주께서 의로우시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고통받는 것을 보시며 홍해 옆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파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땅의 모든 그의 땅의 온 백성에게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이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저들에게 교만이 행함을 주께서 아셨기 때문이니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 이름을 내심이 이 날과 같았나이다. 주께서 또 그들 앞에서 바다를 가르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마른 땅 위로 지나가게 하시며 그들을 핍박하던 자들을 힘센 물에 돌을 던지듯 기품들 속으로 던지시고 또 그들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사 그들이 가야할 길에서 그들에게 빛을 주셨사오며.또 시내 산에 내려오시고 하늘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바른 판단의 법도와 참된 법들과 선한 법규와 명령을 그들에게 주시고 또 주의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려주시며 주의 종 모세의 손으로 훈교와 법규와 법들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으로 인하여 하늘로부터 그들에게 빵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으로 인하여 반석에서 그들을 위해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전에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맹세하신 땅에 그들이 들어가 그것을 소유할 것을 그들에게 약속하셨나이다 그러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이 행하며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순종하기를 거부하며 주께서 자기들 가운데서 행하신 이적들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반역하여 대장 하나를 임명하고 자기들을 속박한 곳으로 돌아가고자 하였사오나 오직 주는 항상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분노하기를 더디 하시며 큰 친절을 베푸시는 분이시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참으로 그들이 자기들을 위해 부어 만든 송아지를 만들고 이르기를 이것은 곧 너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온 내 하나님이니라 하여 큰 경로를 일으키셨으나 여전히 주께서는 많은 긍휼을 베푸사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셨으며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고 길에서 그들을 인도하게 하시며 밤에는 불 기둥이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에게 빛을 보여주며 그들이 갈 길을 보여주게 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으로 인해 그들에게 물을 주사 참으로 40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을 부양하시되 그들에게 아무것도 부족하지 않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여싸오며또 왕국들과 민족들을 그들에게 주사 주시되 그것들을 구역들로 나누심에 이에 그들이 시혼의 땅과 헤스본의 왕의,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소유하였나이다. 또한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들 같이 많게 하시고 또 친히 전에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사 그들이, 그들이 들어가 소유하라고 하신 땅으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가셨으므로 이처럼 그들의 자손이 들어가 그 땅을 소유하였으며 주께서 그 땅의 거주민 가나한 족속을 그들 앞에서 정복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또 아, 그들의 왕들과 그 땅의 백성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원하는 대로 저들에게 행하게 하심에 그들이 견고한 도시들과 기름진 땅을 취하고 모든 좋은 물건으로 가득한 집과 파서 만든 우물과 포도원과 올리브밭과 많은 과일 나무를 소유하여 이로써 먹고 배가 불러 살이 찌고 주의 큰 선하심을 즐겨싸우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그 자기들의 등 뒤에 두고 그들을 죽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그들에게 증언한 주의 대언자들을 죽여 큰 경노를 일으켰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 넘겨 주사 그들이 그들을 괴롭게 하며 그들이 고난을 당하여 죽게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부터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주의 많은 극률에 따라 구원자들을 그들에게 주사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구원하게 하였으나 그들이 안식을 얻은 뒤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그들이 그들을 지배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즘에 주께서 하늘에서부터 그들의 말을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극렬에 따라 그들을 건져내시며 그들을 다시 주의 율법으로 데려오려고 그들에게 증언하셨으나 그들이 교만이 행하여 사람이 행하면 그 가운데서 살게될 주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여 아니하며 주의 판단의 법도를 범하여 죄를 짓고 어깨를 뒤로 빼며 목을 굳게 하고 들으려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여러 해 동안 그들을 참으시고 또 주의 대언자들 속에 있는 주의 영으로 그들에게 증언하시되 그들이 들으려 하지 아니함으로 주께서 그 땅들의 백성들 손에 그들을 넘겨 주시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크신 극률로 인하여 주께서 그들을 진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나이 아니하셨사오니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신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하나님이여 위대하고 강하고 두려우며 언약을 지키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여 아시리아 왕들의 시대로부터 이날까지 우리와 우리 왕들과 통치자들과 제사장들과 대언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온 백성에게 이만 모든 고난을 주 앞에서 적은 것으로 여기지 마시옵소서. 그러나 우리에게 이만 모든 일에서 주께서는 의로우시니 주께서는 바르게 행하셨사오나 우리는 악하게 행하였나이다. 우리 왕들과 통치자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을 향해 증언할 때에 말씀하신 주의 증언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자기들의 왕국에서 또 주께서 자기들에게 베푸신 큰 선하심 속에서 또 주께서 자기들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에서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자기들의 악한 행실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보소서 우리가 이날 종이 되었사오며 보소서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거기에서 나는 열매와 또 거기에서 나는 좋은 것을 먹게 하신 그 땅으로 인해 우리가 그 땅에서 종이 되었나이다. 그 땅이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왕들에게 많은 소출을 내고 또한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마음대로 지배함으로 우리가 큰 고난 중에 있사옵나이다. 우리가 이 모든 것으로 인하여 이제 확실한 언약을 세우고 그것을 기록하며 우리의 통치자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그 언약의 날인 하나이다 하였더라.